아, 퍽! 퍽! 아샤. 사람을 찌질하고 배운 사람이기 때문에. 어이씨. 피해버리지 그냥. 파도 그냥 피해버려. 어? 젖지 않았어. 이야 씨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 형님들. 아, 아, 예. 오늘 범섬 범섬 왔습니다. 다시 또 저번 영상 다음에 처, 처음으로 다시 또 범섬 오네요. 오늘은 친구 같이 왔어요. 오늘 친구 한 명 같이 왔고, 오자마자 담배 하나 피고 커피 한 잔 잠깐 하고 바로 캐스팅. 물이 어디로 갈래나? 음, 지금 첫 캐스팅이라 일단 물 어디로 가는지 보고. 아니, 그나저나 여기서 배터리가 지금 일단 지금 어두우니까 액션캠으로 먼저 찍고, 액션캠 혹시 다 되면 그때 휴대폰을 키든가 해야지. 아이고 아이고, 네. 지금 만조라서 파도가 여기까지 올라오네요. 아, 오늘도 열심히 흔들어 보겠습니다. 야, 떠리야, 지금 만조, 지금 만, 지금 만조 아니냐? 물 안, 물 안 감신디? 살짝 밖에 먼저 하기지, 물 안 감신 게. 지금 물이 거의 안 가다시피, 안 가다시피 해서, 예, 깊은데 먼저 일단 조지는 걸로. 여기 물 가면 떨어지기 힘든 곳이라서 깊은 곳을 먼저 조져보겠습니다.
오늘은 범섬에서 몇 마리나 나와줄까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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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나와버렸네. 저 형님들 친구한테 gaff 하나 뺏어왔습니다. 제 gaff 있는 남자예요. 근데 여긴 지금 gaff 필요 없고 만조라서 그냥 훅 올리면 돼 그냥. 야, 크진 않은 게, 아, 지금 너울 있어가지고 지금, 예. 지금 한 발 나갔다가, 예, 한 발 뒤로 빼고, 네, 형님들 한 발 나갔다가 한 발 빼고. 자, 이럴 때는 gaff, gaff 필요 없어요. 크지도 않아요. 예. 파도에 맞춰서 쫙 오백? 오백 정도 예상. 아, 오늘 여기다 좀 풀어 놓겠습니다, 애들을. 아이고, 아이고, 어, 어이구, 몸 싸지 마라. 어? 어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예.
갑자기 흑탕 됐네요. <clears throat> 아, 오늘은 특별히 이거 돔보 에디션입니다, 형님. 돔보 에디션. 아, 맨날 형님들 거만 해가지고 돔보 에디션 한번 해봤어. 돔보. 돔보. 보이시나? 돔보 에디션. 돔보 에디션 처음 와서 물 어디로 가나 안 가나 대충 보고 그 다음 캐스팅 던져서 바로 한수. 자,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캐스팅. 이제 친구인데요. 법판에 있는 오징어는 저 새끼가 다 잡습니다. 법판 매니아. 법판에 오징어는 오징어가 없다? 저 새끼가 다 잡은 거예요.
지금 딱 여기까지 와야 제가 정상적으로 나오는데 파도 피해서 일로 와버리면, 예, 대가리 잘라서 나오고. 예, 일단 뭐 저 보려고 보시는 거 아니니까, 네. 무늬오징어 보시고 싶어서 보시는 거니까, 네. 네. 왔네요. 어, 왔어. 형들 왔어. 이게 아, 별로 안 크네요. 내가 맞춰볼게. 오백. 네. 사실 이제까지 한 거 다 오백이야. 아, 파도. 파도에 맞춰서. 파도에 맞춰서. 젖으면 안 되니까. 네. 어우씨. 어우. 아. 한 마리 왔네. 휴대폰으로 키자마자. 예. 오늘은 다 계속 돔보 에디션만 쓰고 있습니다. 돔보 에디션만. 자, 돔보 up. 내가 내 up하고 자빠졌네. 네. 아이고.
야, 사이즈 딱 맛있는 거 올라온다.
이 사이즈가 제일 맛있지. 근데 죄송해요. 다시 보니까 오백 아니네요. 예. 오백보다 살짝 작아. 어. 밖에 나가지?
왔네요. 네, 왔어! 파도도 왔어, 이씨. 어?
너무 잘 잡네.
뭘 잘 잡아. 너가 선수지 내가 선수냐? 아, 물 좀만 더 빨리 가시면 완전 나이스인데. 씨알은 예, 오늘 다 작을 것 같네요, 느낌이. 크지가 않네. 다리가 하나 걸렸는데 파도에 맞춰서 하나 둘. 아이고, 맛은 좋겠다. 다 오백들. 음. 짜잔, 무늬오징어. 또 돔보 에디션. 돔보 에디션. 어우. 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잠시.